안녕하세요, 5분웹툰입니다. 구독자 100명이 넘었습니다. 예. 시청해주시는 분들, 구독해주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항상 더 탄탄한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이 웹툰은 제목 그대로 중증 외상센터를 그리는 의학 웹툰이고, 천부적인 외상 전문의가 이 센터에 부임하면서 생기는 일을 그린다. 주인공은 백강혁, 설정상 지방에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무한대학교 출신으로 국경 없는 의사회에서 일하던 천부적인 외상 전문의이다. 그리고 잘생겼다. 보건복지부 장관의 추천으로 가장 좋은 병원인 한국대학교 병원 중증외상센터 교수로 스카우트돼서 오게 된다. 부임하는 날 예정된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한 백강혁은 왼쪽 복부에 칼이 찔린 환자가 도착하는 것을 보고 현재 중증외상센터의 민낯을 파악하기 좋겠다고 생각하며 따라간다. 막상 가서 보니 제대로 된 의사도 제대로 된 처치도 하지 않는 것을 보고 어이없어하며 바로 현장으로 뛰어든다. 설정상 천부적인 재능에 이미 수많은 경험을 가진 완성형 캐릭터라서 환자를 보자마자 환자 상태를 바로바로 캐치한다. 수술이 필요한 상황이 발생하자 장관이 참석하는 자신의 취임식이 있었음에도 수술을 먼저 집도한다. 그렇게 취임식에 늦은 백강혁은 취임사로 센터의 민낯을 이야기하고 수술하다 늦었다며 사이다를 퍼붓고 바로 가버린다. 아무리 그래도 그 자리에서 오래 기다린 의사들에게는 당연히 무례하게 비춰졌으나 백강혁을 추천한 장관은 이를 보고 매우 흐뭇해한다. 백강혁은 병원에 오자마자 만난 양재원을 마음에 들어한다. 양재원은 한국대 의대 수석의 항문외과였으나 우연치 않게 백강혁과 함께 수술을 몇 번 들어가면서 백강혁의 신들린 수술에 반해버린다. 백강혁 역시 자신을 보조하는 양재원의 스킬에서 높은 발전 가능성을 보고 양재원은 그렇게 외상외과인 백강혁의 제자로 들어가게 된다. 작품 내에서 지금까지도 백강혁이 양재원을 학문이라고 부른다. 최근 미리 보기분에서 노예로 바뀌었는데 학문이나 노예나. 왼쪽 복부에 칼이 찔린 환자, 북한산 등산로에서 굴러떨어진 환자, 교통사고 환자 등등 오자마자 여러 케이스를 수술한다. 이렇게 일단 어떤 사람이든 살리고 본다는 백강혁의 신념하에 환자의 생존율은 매우 높아졌으나 외상외과의 적자는 더욱 커져갔다. 설정상 한국대병원은 국립병원에서 최근에 법인으로 분리해 나온 재단으로 설정돼 있다. 그렇기에 이러한 적자는 다른 교수들의 눈엣가시였으나 그러한 상황에서 특히 백강혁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던 교수의 딸이 다쳐 외상센터로 오게 된다. TV에서 혹시 이 광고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되게 창의적이야. 여기저기 아주 찌르는 것도 아주 방법이 다양해. 여기 의사들 아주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사람을 죽이려고 하더라고. 내가 이 병원에 온 이상 더 이상 이런 멍청한 짓은 용납할 수 없어.
네, 여기서 말하는 이 소설, 현직 의사분이 직접 쓰신 중증외상센터 골든아워를 기반으로 그려진 웹툰입니다. 해당 소설은 유튜브 닥터프렌즈 채널에 계신 이낙준 선생님이 쓰셨고 웹툰 스토리에도 당연히 참여하고 계십니다. 해당 웹툰에서 발생하는 수익은 국제인도주의 의료 구호단체인 국경없는 의사회에 기부하신다고 합니다. 초반에는 이 모든 수익을 중증외상센터에 기부하려고 하셨답니다. 그런데 해당 소설 그리고 웹툰의 모티브이자 작가님이 존경하는 이국종 선생님께서 직접 전화가 와서 현재 중증외상센터는 돈이 부족해서 운영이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좋은 곳에 쓰이기 바란다고 이야기해 주셨다고 합니다. 의학이라는 주제가 드라마에서는 쉽게 접할 수 있었는데 웹툰에서는 그 정도로 흔한 주제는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 웹툰은 너무 복잡하거나 약간 TMI 하지 않고 적절히 속도감 있게 잘 끌어나가고 있습니다. 역시 일단 주인공이 완성형 캐릭터인데다가 할 말 다 하는 시원시원한 성격이라서 답답하지가 않아서 좋습니다. 뭐 요즘 워낙 고구마 웹툰이 너무 많아서 해당 웹툰에 대해서 직접 리뷰하신 영상이 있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채널이랑 좋아하는 웹툰이라서 초반에 댓글 남겼다가 좋아요 잔뜩 받아 베스트 댓글 간 것은 자랑입니다. 좀 더 긴 웹툰을 준비하려다 보니 비교적 짧은 웹툰들로 소개드리고 있네요. 간간히 긴 웹툰들도 가져오겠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댓글 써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